키린이 키린 친구들 안녕. 오늘 할 뽑기는 100원짜리 탱탱볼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 탱탱볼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안에 몇 가지 브롤이 보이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또 다양한 탱탱볼이 보입니다. 100원은 여기다가 넣어주고 돌리면, 자, 탱탱볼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옵니다. 브롤 공이네요. 바로. 자, 바로 슛! 오, 골! 야, 바로 났어, 한방. 하하. 자, 처음 하자마자 바로 뽑은 탱탱볼은 브롤스타즈 메카보네요. 오늘은 얼마나 뽑을까요? 자, 이번 공도 브롤공이에요. 쏘세요. 아, 오, 다시 슛! 골! 나이스. 야, 되게 잘 나오네. 자, 이번에 뽑은 건 불사조 크로우 나왔습니다. 이야, 와, 운이 너무 좋은데요? 제가 보통 이 기계로는 잘 못 뽑았었는데요. 오늘은 진짜 잘 뽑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은 스파이크인가? 바로, 아, 자, 다시. 공룡이네? 스파이크인 줄 알았더니 공룡이에요, 공룡. 나왔나? 또 나왔어요. <laughs> 자, 브롤공인 줄 알았는데요. 공룡이었어요, 공룡. 이번엔, 아, 별 탱탱볼이다. 슛! 오, 또 나왔다. 야, 뭐야? 지금 one shot one kill이에요, 여러분들. 야, 뭐야? 별 탱탱볼 뽑았습니다. 지금 벌써 4개 뽑았어요, 순식간에. 아, 여기 자세히 보니까 샌디 있네요, 샌디. 와우. 이번엔 브롤공인가? 아, 공룡이다, 공룡. 이번에도 one shot이 될까요? 자, 슛! 이 뭐야? 나왔어. <laughs> 야, 꽝인 줄 알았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나왔습니다, 공. 자, 이번엔 다른 공룡. 뭐죠, 여러분들? 이거 해자인데요? 기계가? 원래 이렇게 제가 되게 못하거든요? 근데 엄청 잘 나와요, 지금. 아, 이번에도 공룡. 과연 슛! 이번엔 처음으로 노골이에요, 노골. 아, 아깝다. 이번엔 무슨 공일까? 아, 부끄러워서 안 보여주네요. 바로 슛! 꽝이네요, 꽝. 뭘까? 아, 메카보. 나오면 좋죠. 나왔다. 야호. 자, 두 번째 메카보 나왔습니다. 샌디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야? 예. 아, 얼굴 부끄러워서 숨는 거 보소. 자, 바로, 라인아웃. 밖으로 나갔습니다. 너무 세게 쳤네. 이건 뭐죠? 아, 스마일공이다. 자, 웃는 공. 아, 아까워. 다시.
슛! 노골로 갔습니다. 요번엔, 과일. 과일 탱탱볼이네요. 슛! 다시. 슛! 골! 헤헤! 나왔고, 포도다, 포도. 오, 포도 탱탱볼은 또 처음 뽑아보는데요. 나이스! 이번 공은, 알 수 없는 공. 슛! 나왔나? 나왔다. <laughs> 너무 총알같이 나와요, 공이. 나왔죠? 정박이 공. 이번엔 연두색 공인데요. 나올까요? 나왔어요. <laughs> 연달아 나왔는데, 아하, 너무 밋밋한 탱탱볼 나왔습니다. 탱탱볼을 엄청 수집하고 있어요, 지금. 브롤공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번엔, 공룡 탱탱볼. 노골로 갔습니다. 원신 프랭크네요. 자, 나왔다. 오케이. 자, 원신 프랭크까지 알록달록한 탱탱볼이네요. 슈, 나왔다. 야, 뭐야. 색감이 되게 알록달록한 탱탱볼 나왔습니다. 이건 되게 밋밋한데 벌써? 나올까? 다행이다. 다시. 너무 약하게 쳤고, 조금 더 세게. 어우, 다행이다. 한 번 더. 나왔다. 깔끔하죠? 이번에 나온 건 토끼예요, 토끼. 자, 요번 공은 브롤공 같은데 셸리네요, 셸리. 셸리야 나오자. 나왔고 바로 뽑아버리죠. 자, 셸리. 이번에도 브롤공인가? 아이리스 타라다. 자, 나올 때 됐지? 자, 꼬! 아, 어우, 다행이다. 나왔나? 오, 나왔다. 이야, 오늘 웬일이야, 진짜. 아이리스 타라까지 뽑아주고요. 오늘 탱탱볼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이건 그냥 타라다. 자, 제가 그냥 타라는 없는 것 같은데 뭐 뽑아보겠습니다. 슛! 골! 아, 뭐야. 아, 라인아웃.
요번엔 파이퍼인가? 파이퍼다, 파이퍼. 아싸. 아자, 골! 나이스! 파이퍼 탱탱볼. 샌디다! 여러분들 샌디, 샌디, 샌디! 와, 제발. 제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샌디를 뽑았었거든요. 근데 이 기계로는 샌디를 뽑아본 적이 없어요. 제발. 이거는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탱탱볼 중에 샌디가 거의 안 나와요. 근데 진짜 꼭 뽑아야 되죠. 자, 제발. 아, 너무 쫄았어, 쫄았어. <laughs> 아, 지금 쫄았어요. 자, 다시. 긴장하지 마. 원래대로. 라인아웃. 샌디가 여기로 갔습니다. 아, 여기로 갔어요. 자리 이동했네요. 샌디가 잘 안 나오는데. 이게 뭐야, 이거? 아, 공룡이에요, 공룡. 아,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아, 샌디를 너무 쫄아가지고, 아, 이렇게 치니까는 엉뚱한 공룡이 나왔습니다. 샌디 기회 한 번만 더 줬으면 좋겠는데. 야, 뭐야 이거. 아, 그냥 탱탱볼. 아웃. 샌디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이번에도 공룡. 아, 샌디. 샌디가 진짜 나오기 힘든 거였는데 기회를 놓쳤어요. 다시. 아이고, 파워풀하게 골. 아, 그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자, 이번에도 중복. 아, 공룡이네요. 공룡아 나와라. 아, 라인아웃. 아, 일반공. 아, 라인아웃. 제가 3,000원 교환해서 마지막 100원 남았습니다. 이거까지만 할게요. 마지막 100원에 샌디 나오길. 아, 브롤공이 아닙니다. 이거라도 뽑자. 가자. 아, 뭐야. 자, 가자. 아, 뽑았다. 아, 귀여운 토끼네요, 토끼. 어떤 걸 뽑았는지 한번 볼까요? 뽑은 탱탱볼들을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뽑았네요. 3,000원을 써서 18개를 뽑았어요. 반 이상을 뽑았다는 건데요. 제가 덩크슛 달인 이 탱탱볼은 되게 못하는데, 와, 반 이상 뽑았다는 것 자체가 놀라울 따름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공룡만 뽑은 것들이에요. 공룡은 중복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공룡 종류는 총 3가지 나왔네요. 자, 알록달록하고 별, 그 다음에 장박이, 그냥 일반 탱탱볼 이렇게 4개, 토끼 탱탱볼, 다른 토끼 탱탱볼, 자, 포도까지. 야, 이 포도 너무 마음에 든다. 반짝이 있는 포도까지 뽑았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다 브롤스타즈예요. 와, 많이 뽑았죠. <laughs> 먼저 불사조 크로우, 원신 프랭크, 파이퍼, 아이리스 타라, 셸리, 그 다음에 메카보 2개, 이렇게 해서 브롤스타즈까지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3,000원치 써가지고 다양한 탱탱볼을 많이 뽑아봤는데요. 비록 샌디는 안 나왔지만 샌디라도 구경해서 다행이고요. 그래도 여러가지 탱탱볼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뽑은 탱탱볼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신 탱탱볼은 어떤 건가요? 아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